이 부 함께할 세 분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김형주 전 의원, 최양오 인포스탁데일리 기업정책연구원장, 김두수 시대정신연구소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워싱턴 포스트 논란부터 좀 살펴보죠. 지금 뭐 번역이 잘못됐네 어쩌네 그러는데 김형주 의원 영문으로 원문 읽어보셨나요?
저는 뭐 읽어보지는 <laughs> 못했습니다.
네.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읽어봤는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영어로 인터뷰한 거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네.
우리말로 인터뷰하고 이제 그쪽에서 번역을 했으니까 우리가 아, 이렇게 했어요 하고 공개하면 되는 거예요.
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번역을 잘못했다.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한 거를 워싱턴 포스트가 번역을 잘못했다라고 이제 대통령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그 오, 완전 생생한 원 소스를 공개한 건 아니고 대통령의 입장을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네. 음.
그걸 봐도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던데.
네. 아니, 뭐 결론적으로는 오해가 될 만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해로 잘못 풀었어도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원인 제공자는 한동훈 장관이 원인 제공자 얘기했듯이 사실은 발화자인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처음부터 오해가 될 만한 소지에 뭐 오해라면 그런 얘기를 한 것에 문제가 있고요. 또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짜임새 있게 준비하지 못했고 어떤 문제가 생기자마자 그렇게 대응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큰 틀에서 뭐 대통령이 실제로 뭐 미래를 위해서 그런 얘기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만 어, 유럽을 얘기할 때는 사실은 유럽은 어떤 정도로 했냐면 역사 문제에 관하여 실제로 유네스코 중심으로 해서 프랑스, 독일 다 역사학자들을 모아서 공동 역사 교과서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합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논의가 필요했다라고 있어 왔다는 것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얼마나 뭐 때마다 총리 바뀔 때마다 폴란드 가서 홀로코스트 가서 방문해서 참회를 하고 또 참회를 하고 수십 번 했고, 또 그런 데 대한 독일 자, 자체적으로도 정치교육원을 통해서 다시는 그와 같은 일이 없도록 상당히 많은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교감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예.
근데 일본은 그런 일을 하지 않, 과거를 한 번도 공식적으로 반성하거나 자기 교과서에 그런 어떤 전쟁의 문제에 대해서 빼려고 했지 그것을 그대로 드러내놓고 평가받으려고 하지 않았고, 최근에 있어서까지도 어쨌든 독도 발언부터 야스쿠니 심사 참배부터 해가지고 전혀 기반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그런 스탠스를 보인다는 것은 매우 허술하기 짝이 없는 시대 인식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지금 속보가 떴습니다.
아.
워싱턴 포스트에 이 인터뷰를 했던 미셸 리 기자가 한국말 원문을 그대로 공개했습니다.
예. 아, 한국말을.
예, 첫, 청와대가 주어가 빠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허.
정말 백 년 전의 일, 일들을 가지고 지금 유럽에서는 전쟁을 몇 번씩 겪고 그 참혹한 전쟁을 겪어도 미래를 위해서 전쟁 당사국들이 협력하고 하는데 백 년 전 일을 가지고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무릎 꿇으라 하는 이거는 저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주어가 있네요.
예, 이걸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했죠.
그러면은 지금 대통령실이 해명을 그렇게 한 겁니까? 아니면은 국민의힘이 오역이라고 주장한 겁니까?
대통령실은 위 문장을 주어가 없는 판본을 자체 공개했고, 어, 국민의힘은 인터뷰 발언 중 주어가 빠졌다가 받아들일 수 없다 해가 주어가 일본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이 거짓 해명이라는 게 이 미셸 리 기자에 의해서 다시 밝혀진 거죠.
우리나라 언론같이 그냥 대통령이 그렇게 한마디 하면 대충 뭐 넘어가고 그냥 뭐 봐주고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던 모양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워싱턴 포스트 입장에서 보면은 얼마나 워싱턴 포스트의 신뢰도를 깎아내리는 그런 지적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대통령의 말을 번역을 잘못해서 생긴 일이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신뢰를 생명으로 삼는 언론이 특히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는 그것 가장 그 상위에 있잖아요.
예, 예.
당연히 저 원문을 공개하겠죠. 그러면 그거 보면은 전언이구만.
예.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주어가 빠져서 생긴 문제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보도가 됐을 때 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을 가지고 일본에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무릎을 꿇어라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대통령이 안 받아들인다라고 읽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서 유상범 국민의힘 대변인이 해당 문장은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무릎 꿇어라 하는 것은 일본이 받아들일 수 없다로 해석해야 한다라고 지금 얘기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 공개한 원문을 보면 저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본문이요.
저는이라고 했네.
I cannot accept that notion 그랬어요.
아, 그 정확한
그,
정확 그러니까 바,
발언이네. 예.
그거는 영어, 영어, 예.
예, 신문에 나온 그 원문이 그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 I cannot이 잘못 번역된 거라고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주어가 빠졌다는 것 자체가 그 신문 기사에 주어도 다 나오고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이거는 진짜로 굉장히
그럼 워싱턴 포스트를 안 읽어봤든지 읽고도 이해를 못했든지 둘 중에 하나네요.
아니, 번역을 잘못했다고 그랬는데요. 이제 녹취 원문을 공개해버린 거죠. 한글, 한, 한국말로 한 녹취 원문을. 그러니까 이제 거기, 거기다가 이제 이정, 아, 김정재 국민의힘 와이티엔 라디오에 나와서 또 이걸 반복하면서 일본이 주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그다음에 김병민 최고위원도 언론이 이걸 잘못 갖다 썼다.
예.
그래서 언론의 문제다. 이렇게 인터뷰가 잘못된 거다. 인터뷰 기사를 잘못 언론의 탓을 돌렸는데 이게 그 미셸 리 기자가 녹취 자체를 공개해버린 거예요.
국내 정치 열중하시느라고 영어 실력을 뭐 많이 안 닦으셔서 뭐 그런 걸로 뭐 이뻐해 주시죠.
이거 지금 한글
뭐, 뭐를 이해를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이제 나왔잖아요, 답이. 그러니까 I cannot accept that notion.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고 주어가 없다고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요. 주어가 있는데.
그러면 자, 일단 잘못 번역됐다 하는 것은 대통령실이 해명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요.
그래야 되겠네요.
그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예.
예.
예, 예.
뭐 우리가 확인해 보니 잘못 번역된 것은 아닌 것 같고, 이제 여기에서 대체로 이제 빠져나가는 방법은 그냥 뭐 말 습관상 전언이라고 겸손히 몸에 배어서 이렇게 나온 표현이지 실제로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 뭐 이렇게 해명을 해야 되나요?
그 사실 해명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기본적으로 뭐 일본이 주어가 된다고 해서 이게 이 문제가 그러니까 왜 그 얘기를 한국 대통령이 해야 되느냐 하는 것도 또 해명에 해명을 또 꼬이게 하는 방 그 결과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비판을 당하고 얻어맞고 그냥 가야 되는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근데 김두 소장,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예, 예.
이런 논란이 생겼을 때 번역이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하면
그렇죠.
번역만 제대로 됐다면 대통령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번역이 돼서 그렇게 해석된다면 아, 이것은 옳지 않다고 대통령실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반증이잖아요.
예, 예.
아니 그럴 얘기를 뭐하러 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뭐 그렇다고 그냥 밀고 나가면 되잖아요. 내 생각은 그렇다.
예, 예.
왜 그러면 본인이 깨림직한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보니까 좀 야당에서 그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대통령이 일부 일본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이런 정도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이 인식에 이제 일본과의 관계 문제 푸는 것 이런 것들이 한국의 대통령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본과 한국의 관계를 좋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일부 잘못된 시각을 가진 청와대 안보실 누구로부터 이런 식 인식이 지금 이제 계속 머릿속에 들어가 가지고 자기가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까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 문제에 관한 한 워싱턴 포스트가 그냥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문을 공개해버리잖아요. 당신 한글로 이렇게 이야기했다.
예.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고 청와대는 그런 식으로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미셸 위 기자, 리 기자가 저번에도 이제 한국은 왜 여성 이런 장관이 지-, 사회적 지위가 없느냐 그래가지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여성 장관 두 명을 동시에 임명하려고 하다가 또 탈락하는
음.
문제가 됐죠.
사단이 일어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인데 이 미셸, 미셸 리 기자가 이번에도 이걸 자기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바로 공개를 해버린 거죠.
제 기억에는 미셸 리 기자가 이제 한국계죠.
예, 예.
그 한국말을 모르지를 않더라고요. 그때도 제 기억에 영어로 이렇게 질문했다가 통역이 좀 잘못되니까 그냥 한국말로 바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것.
네, 맞아, 맞아. <laughs>
일단 이제 워싱턴 포스트 기자니까 영어로 이렇게 질문을 했다가 좀 잘못된 것 같으니까 한국말로 다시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한국말 아는 기자인데 마치 한국말을 몰라서 잘못 번역한 것처럼 그렇게 해명을 하니까 그 워싱턴 포스트 기자가 그거 아닌데 음. 이렇게 하고 공개한 거 아니에요. 근데 아까 최양원 원장 뭐 예쁘게 봐주라고 우스개로 얘기하셨는데 이게 예쁘게 봐주고 할 문제가 아니라
그럼 맞습니다. 그거는 뭐.
우리나라 대통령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한일 관계를 푸는 맨 앞에 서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방향을 딱 정해갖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이게 아니고 번역이 잘못됐다고 그러면은 그 방향을 우리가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그, 이거 뭐, 어, 대통령실 변명은 그건 변명도 아니고 그건 진짜 모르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 뭐 몇 번씩 얘기하지만 최초의 대응이 최후의 대응이 돼야 된다 그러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 요번에 뭐 미국 국빈 방문 간 거 뭐 진짜로 뭐 처음부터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리 좋은 성과가 나오더라도 이건 뭐 어, 진짜로 또 다른 외교 참사라는 얘기가 처음부터 이렇게 깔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요. 사실 저는 뭐 제 경험으로 하면 대통령을 우리나라 대통령을 여섯 번을 지금 뭐 국빈 방문을 할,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항상 의도가 있었어요. 이게 국빈 방문 가면 뭘 달래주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승만 대통령 북진 통일하자고 그러는데 그거 달래려고 불렀고, 그다음에 뭐, 어, 디제이 때도 한 거는 미국 기업들이 한국 진출하려고 그거 무마하느라고 불렀고, 엠비 때도 잘 아시지만 에프티에이 그거 체결 협상한 거 마지막에 재협상하는 부분들을 불렀거든요. 그래서 저의 걱정은 요번에는 뭘 갖고서 우리를 달래거나 부탁할 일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안 나오고 이러는 상황에서 떳떳하게 딱 어깨에다 힘주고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때부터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어, 결과가 또 굉장히 지금 뭐 무거운 것들을 갖고 오지 않겠냐 보여지고요. 사실 뭐 아시겠지만 박정희 대통령 뭐 존슨 대통령이 부르고 나서 국빈 방문 어마무시하게 해줬거든요. 그다음에 월남 파병했잖아요. 등등을 생각해 볼 때 진짜 한치의 이 틈도 없이 갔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조금 걱정이 되고요. 더욱더 걱정되는 거는 이십오일 날 바이든 대통령이 뭐라냐면 자기 대선 출마 공식 선언을 하는 날이에요.
네.
아하.
그럼 그거 발표해놓고 그 다음 날 대통령 만나면, 우리나라 대통령 만나면 야, 한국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에 투자 많이 하는데 그거 병풍 역할일 수도 있고 걱정이 지금 아주 태산 같습니다. 이번 거는.
고우성님이요. 대통령이 미국에 갈 때마다 국민들은 언어 영역 시험을 치릅니다. 바이든 날리면 때는 듣기 평가를, 백년 무릎에는 독해력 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상하원 합동연설을 영어로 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가기 전에 번역 논란이 생겼는데 영어로 연설을 하면 이런 논란이 안 생길까요? 오히려 더 생길 수 있을까요?
글쎄요, 이제 뭐 텍스트 아마 이제 뭐 본인이 유창하지 않기 때문에 별로 그런 일이 안 생길 거라고 봅니다. 원문에 충실하게.
음, 충실하게 읽어.
다만 이제 지금은 어, 뭐 원문에는 충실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그 텍스트가 갖고 있는 어떤 의미, 의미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말하자면 신냉전, 신열정으로의 말하자면 행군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텍스트에 대한 어떤 어떤 논란, 공세 그런 것들이 뭐 충분한 토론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실질적으로 저는 또 한편으로 보면 하버드를 택한 것도 별로 저는 좋은 선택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대통령이 갖고 있는 수많은 대학들 중에서 뭐 최고의 대학에 가서 꼭 해야 되느냐 이 문제. 또
근데 왜 이준석 나온 대학교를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 그거는 제가 들은 건데 조지프 나이 교수하고 이제 대담을 하기로 됐는데 그분의 이제 그게 소프트 파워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그러니까 강성 그런 어, 힘이 아니라 연성 힘으로 세계가 지배된다. 근데 우리나라가 K컬처 있고 뭐 그다음에 문화, 그 음식 이런 것들을 조금 엮어서 한번 어, 하려는 의도였다. 뭐 이런 얘기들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 자체가 굉장히 잘못된 거죠, 사실은. 본인이 하는 것은 소프트가 아니라 하드한 음. 그런 외교 정책을 펴면서 그런 어떤 소프트 음. 파워라고 하는 조셉 나이 교수하고 만나기 위해서 거기 간다는 것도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음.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원고를 써주면 써준 대로라도 읽었으면 좋겠어요. 사일구 연설 기념사에서 사기꾼 발언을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비서관이 써준 것 같지는 않아요. 안 그렇습니까?
일단 그 단어의 선택이나 아니, 감히 비서관이 그렇게 썼으면 잘릴 가능성이 있는 정도의 도발인데 그걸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뭐 대통령마다 약간 스타일이 다른데 미리 좀 구술을 이렇게 구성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나서 써오면 다시 수정하는 분이 있고 또 올리면 그거 보고 이거 좀 수정해 주라 이렇게 수정하는 이런 스타일이 있는데 뭐 통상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본인의 구상이나 이런 게 미리 정리돼서 주고 받는 사이가 아니라 올리면 그중에 선택하고 자기가 엮고 싶은 거 엮는 이런 스타일 같은데 여기서 이제 즉석에서 또 돈에 의한 뭐 부패 민주주의 문제를 지적했고 이제 그 단어 사기꾼 이런 거는 거의 본인 생각이 들어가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죠.
음.
그리고 이번에 그래서 만약 상하 양원에 가서 연설하면 역대로 미국 정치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김대중 대통령이나 여러분 난, 그, 어, 만델라 대통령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존경심을 가지고 그분들이 살아온 삶과 철학을 보면서 그분의 민주주의 열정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감동을 받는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미국 뭐 국회, 아, 국회의원이나 이런 상하 양원의 사람들이 잘 모를 것이고, 얼마나 이 사람의 삶과 철학과 어떤 전 세계 평화 민주주의 뭐 자유, 본인 자유 민주주의 계속 강조하니 그거를 윤석열이라는 대통령하고 연결해서 이해할까 걱정스럽습니다.
언젠가도 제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요. 제 초등학교 때 우리 선생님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대통령이 만약에 미국에 가서 연설을 하면 한국어로 하겠니? 영어로 하겠니?
음,
그리고 제가 그때 나름 연구를 좀 해가지고 초등학교 때요. 그래도 우리나라 대통령쯤 되려면 공부도 열심히 잘해서 영어를 아주 유창하게 할 수 있을 정도가 될 거니까 영어로 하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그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요. 아무리 본인 영어를 잘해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해야 하지 않겠니? 그러시더라고요.
음,
아무리 영어가 세계 공용어가 됐다고 하지만 지금 우리말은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말을 배우려고 할 정도로 지금 인정받고 있는 한글 아닙니까?
음.
그런데 굳이 상하원 합동연설에서 우리말을 놔두고 영어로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마뜩지 않아요.
전 뭐 거기에 오백 퍼센트, 오백팔십 퍼센트 뭐 동의합니다.
영어를 또 얼마나 잘할지는 모르겠는데 영어를 막 이렇게 뭐 좀 평소 대화에 많이 붙여서 씁디다. 저는 대화할 때도 그냥 쉬운 우리말 놔두고 막 뭐 understand 했니 막 이러면은 확 입을 찢어주고 아니, <laughs> 때려주고 싶더라고요.
제가 어 뭐 우루과이 라운드랑 뭐 이럴 때 가서 이제 영어로 협상을 하고 그러잖아요. 영어로 협상하면 안 됩니다. 한국말로 하고 속 터지는 게 저쪽이겠지 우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요.
한국말로 다 해놓으면 지네들이 알아서 또 그거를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어 나라를 대표할 때는 통역이 있는 것이 사실은 맞고, 통역하는 사이에도 또 내가 생각할 시간이, 예, 그래서 이게 잘 되는지 뭐 하기 때문에 어디든지 뭐 영어 잘하는 건 뭐, 뭐 장점일 수 있습니다만은 이런 공식적인 자리는 모국어를 쓰는 게 맞다고 보입니다.
생각할 수 있죠. 아무튼 좀 본질적인 문제로 그러면 들어갑시다. 지금 미국 갔지만 일본 문제로 지금 논란이 됐는데 김두 소장, 대통령이 일본 문제에 접근하는 기본적인 인식이 이제 더 이상 일본한테 사과 요구하지 말자, 미래만 보고 가자 이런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게 해서 풀릴까요?
문제는 뭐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 뭐 이번에 이런 시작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대통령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다 미래를 가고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도 일본하고는 좀 잘 지내는 게 좋겠고 관계를 정상화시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 푸는 방식에 있어서 문제는 대통령의 그런 생각이나 현 정부가 그런 방향을 잡고 있다면 일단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고요. 국민들을 설득하기 이전에 국정 파트너인 여야 국회에서 정치권 내에서라도 합의를 좀 봐야 되는 문제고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일 차 걸림돌, 이 차 걸림돌, 삼 차 걸림돌이 있는데 이걸 동시에 다 풀 건, 풀 건지 아니면 가장 풀기 쉬운 것부터 풀 건지 대충 이런 건데 이 문제에서는 이제는 뭐냐면 일, 이, 삼 걸림돌을 다 없는 걸로 생각하자 이런 정도로 일종의 완전 파격이거든요. 근데 이 파격인데 국민들이 볼 때 납득이 가능해야 돼요. 근데 이 납득이 가능하려면 그만큼 일본에서도 호응이 와야 되는데 일본은 전혀 호응도 안 오고 오히려 이제 뭐 몇 가지 확인된 바에 의하면 어떤 국방 백청서 이런 데 등장한다든가 또 독도 문제가 등장한다든가 어 그다음에 또 뭐 공물을 또 이 신사에 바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전범들이 있는 신사에. 그러니까 이런 행태를 통해서 일본은 전혀 개선하지 않는 행태로 나타나고 있는데 국민들이 볼 때는 억장이 무너지죠.
예. 덧붙일 말씀 있으십니까?
아니요, 지금 전 세계가 이제 우리도 걱정이지만 전 세계가 지금 걱정인 게 뭐냐면요. 마크롱 대통령이 사월 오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중국을 방문했어요. 해갖고 진짜 시진핑 뭐, 뭐 참 극대우를 받으면서 왔는데 마크롱 대통령이 가서 한 얘기가 뭐냐면요. 우리가 미국의 쫄개는 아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 전 세계에 이 좀 정치적으로 이 크게 보시는 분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와 버금가는 중국에 대한 얘기를 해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극빈, 극대우를 해서 지금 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서, 사실 저는 그게 제일 지금 걱정이에요. 그러면 완전히 지금 딱 미중 간에 딱 끼거든요. 거기다가 미, 미국이 뭐 바이든도 뭐 출마 선언하지만 어저께 뭐라 그랬어요? 중국에다 반도체 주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저께는 진짜로 등골이 오싹하더라니까요. 이게 이상하다 조금. 그래서 이 부분들은 다시 한번 진짜 이런 거는 비서실에서 딱 대통령이 뭐라 그러든 딱 잡아서 이건 하지 마셔야 됩니다. 이 말을 꼭 해줘야 되는데 진짜 그럴 지금 체제가 돼 있는지 좀 걱정입니다.
김영주 의원은 이번에 미국 가가지고 대통령이 제일 신경 쓰고 조심해야 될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결국에는 방금 말씀 주신 대로 중국 관계, 러시아 관계 부분일 텐데요. 하필 또 절묘하게도 사월 십삼일 시진핑 주석이 그 소위 광저우에 엘지 디스플레이 방문해서 어제 저녁도 제가 상하이에서 그 살고 있는 한국인 그 사업가하고 저녁을 했는데 최근에 중국이 우리나라에 대한 입장을 과거에 초기 개방 때 중국처럼 상당히 접근해 온다는 거예요.
음, 가르쳐줘.
친, 친근한 관계. 중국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우리밖에 파트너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 절묘한 시점에 완전히 대통령이 찬물을 껴안고, 그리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반도체와 관련해서 지금 말 나온 대로 마이크론 자체가 중국에서 역할을 못한다면 나머지 부분을 우리하고 그러니까 삼성과 에스케이가 채워넣어야 되는데 그거 못하게 하겠다라는 그 사인하고 와버릴 경우에는
음.
어휴,
과연, 과연 누구를 위한 국익이냐. 지금 다들 뭐 국민의힘에서 어, 자외행위다, 국익에 반한다 하지만 실제로 그 국익은 뭐냐, 이제 그런 부분이거든요. 또 사실은 러시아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생각하는 거는 서쪽은 폴란드, 동쪽은 만약 한국이 만약에 러시아의 어? 군사적인 압박을 방어해주는 체제로 우리가 자임해서 지금 자임하는 거 아닙니까? 그 역할로 예컨대 사인 하나 받고 오는 거죠. 뭐라자면 핵 우산에 대해서 한국이 요청할 경우에 어, 응장 타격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한편으로 보면 한미동맹 차원에서 굳건해졌다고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동북아 전체를 핵무기화하는 어떤 군비 확산의 그런 역순행하는, 역한, 역행하는 그런 결과에 아마 비판을 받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외국 나갈 때마다 우리 국민들 걱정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계속되는 게 윤석열 외교 리스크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최양오 원장께서는 경제 전문가이시기도 한데 지금 일주일 가까이 계속 주식시장이 하락하고 있지요.
뭐 올라왔다 내려왔다 뭐 예.
전체적으로 뭐 계속 빠진다고 오늘
네. 아니 그 이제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내려오는 부분들이 아니, 그, 그 전에 뭐 우리 이차 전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난 일 분기에는 뭐 우리 코스닥이 전 세계 일 위를 했으니까 근데 뭐 그런 뭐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 뭐가 많이 올라요? 예. 예. 최근에 이런 것은 혹시 영향이 없는지요?
어, 아직까지는 지금 맞고요. 사실 시장에서는 뭐를 반영을 벌써 했냐면 지금 아이알에이법이나 칩스법에 의해서 좀 완화되는 부분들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거는 전혀 없다. 어, 아니 만약에 해줄라 그러면 사 일 전에 이것에 해당되는 기업들을 발표를 미국에서 다 했어요. 다 미국 기업만 됐거든요. 그리고 지금 사실 어, 바이든 머릿속에 한 뭐 오분의 삼은 자기 재선하는 거가 머릿속에 있는 건데 지금 와서 우리 아이알에이법이나 반도체법 지금 바꾸지 않는다가 뭐 완전한 지금 어, 추측으로 돼 있어서 지금 영향은 다 뭐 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받을 거는 지금 없다고 지금 보여지고요. 그게 이제 이렇게 정상회담하고 하면 사실 조금 더 올라줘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 뭐 미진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좀 국민들 걱정하는 일 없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세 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